가장 중요한 건 저는 치료 계획, 진단과 치료 계획이라고 생각을 하고, 치료 계획에는 당연히 엑스레이 그리고 CT 이런 기본적인 정보들이 필요하겠죠. 의사와 잘 상의를 해서 원하는 위치에 임플란트를 심을 계획을 세우는 게 먼저 제일 중요하고, 그리고 나서 어디에 임플란트를 심을지, 사실 임플란트를 심는 건 이렇게 넓은 뼈에다가 한 가운데 구멍을 뚫고 머리를 만들면 되는데, 그 위치를 잡는 게 하나짜리, 두 개짜리 이런 것들은 사실 크게 차이가 나지가 않습니다만은, 임플란트를 여러 개 심다 보면 위치를 정확히 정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죠. 입안에서 이렇게 임플란트 위치를 예를 들어 10개를 심는다. 근데 10개의 위치를 우리가 입안에서 대략 이렇게 보고 심기에는 사실 최종적으로 나중에 머리를 만들 때 보면 위치가 조금 우리가 원하지 않는 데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. 디지털 임플란트, 디지털 임플란트 많이들 하시잖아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환자분들의 CT 데이터 그리고 우리 구강 내 스캔 데이터, 그거를 두 개를 접목을 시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임플란트를 모의 수술을 하고 모의 수술을 한 결과를 가이드라는 중간 매개체를 통해서 수술할 때 정확히 그 위치를 이렇게 심을 수 있는 그런 도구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임플란트 드릴이 그 도구에 딱 맞게 돼 있어요. 우리가 원하는 홀 위치가 이렇게 있고 거기다가 드릴을 한 군데밖에 할 수 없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우리가 미리 딱 디자인했던 그 위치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시간도 당연히 줄고요. 그 다음에 오차도 당연히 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수술하고 나서 딱 엑스레이 봤을 때도 아, 정말 딱 원하는 위치에 정확한 간격으로 임플란트가 심어졌구나 라는 느낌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는 가이드 임플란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, 위치를 조금 더 정확하게 잡는데 가이드 임플란트는 사실 기본적인 최소한의 그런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임플란트 수술은 위험 부담이나 이런 게 좀 큰 수술인지 어떤 편에 속하는지 좀 부탁드립니다.